행복 유치한 사랑하는 것은 사랑을 받는 이보다 행복한나니라 오늘도 나는 에메랄드빛 하늘이 훤히 내다보는 우체국 창문 앞에 와서. 너에게 편지를 쓴다. 행기를 향한 문으로 숱한 사람들이 제각기 한 가지씩 생각에 족한 얼굴로 와서 총총히 우표를 사고 전보지를 받고 먼 고향으로 또는 그리운 사람께로. 슬프고 즐겁고 다정한 사연들을 보내나니 세상의 고달픈 바람결에 시달리고 나붓기어 더욱더 의지삼고 피어 헝그러진 인정의 꽃밭에서 너와 나의 애틋한 연분도 한 방울 연 연한 진홍빛, 양귀비 꽃 인지도 모른다. 사랑 하는것은 사랑 을받 느니 보다 행복 하 나니라. 오늘 도, 나는너 에게 편 지를 선나니 그리운 이여. 그러면, 안녕. 설령 이것이 이 세상 마지막 인사가 될지라도 사랑하였으므로 나는 진정 행복하였네라.